안녕하십니까. 김정구 GTV입니다. 지금 세계 top 이슈가 되고 있는 트럼프 상호 관세 소식 이 시간에 방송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상호 관세라고 하는 상호 관세 핵심이 무엇이냐? 이 상호주의 원칙의 핵심은 무역 상대국과의 관계에서 호혜주의 또는 상호주의 뭐 같은 의미입니다. 상대방과 똑같이 적용한다는 것이죠. 상대국이 자국 상품에 낮은 관세를 부과하면 자국도 상대국 상품에 낮은 관세를 부과하고, 높은 관세를 부과하면 자국도 높은 관세를 부과하는 방식입니다. 이는 자국 상품에 불리한 관세를 부과하는 국가에 대해서 맞대응이라고 할 수 있죠. 그렇게 함으로써 무역 균형을 맞추고 자국 산업을 보호하자라고 하는 그런 의도를 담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자면 관세율을 이제 조정해야 하는데요. 단순히 모든 나라에 동일한 관세율을 부과하는 것이 기본이지만, 그것뿐만 아니라 미국의 경우처럼 상대국의 높은 비과세 장벽이 있습니다. 이것까지 고려해서 상호 관세를 책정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국가에 따라서는 특정 상품에 한해서는 수입 쿼터제를 한다든가, 또는 특정 상품은 수입을 금지하죠. 또 특정 상품의 엄격한 기술 규격, 위생 안전 규제, 식품 같은 경우에요. 이런 걸 둔다든가 엄격한 통관 절차를 거친다든가, 또는 인위적으로 자국 통화 가치를 낮춰서 말하자면 환율을 조작해서 수출 가격 경쟁력을 높이는 이런 행위들을 하는 나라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다 고려해서 상호 관세일지라도 나라별로 관세율을 달리 책정하기도 한다는 얘기입니다. 이 상호 관세는 불공정한 무역 관행을 가진 국가에 대해서 관세라는 압력을 행사해서 협상을 유리하게 이끌 수 있는 방법입니다. 궁극적으로는 무역 조건을 개선하려는 목적이 있다고 보겠습니다. 이 수입품에 높은 관세를 부과함으로써 수입품이 국내 수입이 이제 주춤하게 되겠죠. 결과적으로 국내 소비자들이 자국 상품을 더 많이 구매하게 됩니다. 그렇게 유도해서 국내 산업을 보호하는 효과를 기대할 수가 있죠. 트럼프 대통령은 상호 관세 정책을 발표하면서 모든 미국에 들어오는 수입품에 기본 관세 10%를 부과하고, 특히 미국의 수출품을 통해서 흑자를 보는 나라, 미국으로서는 적자국이죠. 에 대해서 더 높은 상호 관세를 부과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경우, 한국의 경우 25%의 상호 관세율이 부과될 예정으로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상호 관세 정책은 자국의 이익이 되는 면도 있지만 부작용을 가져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국가 간의 무역 분쟁이 일어나겠죠. 공급망이 불안해질 수 있죠. 또 동맹국가의 관계가 좋을 리 없습니다. 미국의 상호 관세율을 당한 국가가 가만히 있지 않겠죠. 즉 보복 관세가 나오겠죠. 이런 문제점을 야기할 수가 있는 건데요. 따라서 상호 관세 정책은 신중하게 검토되고 또 국제사회와의 어떤 협력을 통해서 그 부작용을 최소화하는 방향으로 추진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시체말로 트럼프 대통령의 이 스타일, 어떻게 보면 즉흥적이라고 할 수도 있겠고 독단적이라 할 수도 있죠. 남이 어떻게 하든 말든 밀어붙이는 그런 스타일이 아닌가 생각이 되고요. 네, 그런데 왜 미국 시민들은 이렇게 트럼프 대통령이 자국 산업을 보호하기 위해서 상호 관세를 매기는데 거리로 뛰쳐나와서 시위를 하고 야단들인가? 미국 시민들은 한마디로 물가 상승을 우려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상대 국가에 25%씩 관세가 붙는 수입품이 들어오면 소비자 물가가 25% 뛰는 거죠. 미국의 기업도 이건 우려하고 있는데요. 미국 기업의 경우에는 수입 원자재의 비용이 상승하죠. 그렇게 되면 생산 비용도 같이 증가하게 되고 또 제품값도 따라 올라가게 될 수밖에 없죠. 뿐만 아니라 기업은 수출을 해야 되는데 수출품도 비싸지기 때문에 수출길이 막히게 됩니다. 다시 말하면 기업 경쟁력 약화로 이어진다는 얘기입니다. 뿐만 아니라 관세로 인해서 기업들의 생산 활동이 위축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 일자리 역시 감소하게 되겠죠. 실업이 발생하게 되고 물가가 오르니까 소비가 위축되고 이렇게 되면 국가 전체로 보아 경제 성장의 둔화로 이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가만히 있을 수 없고 목소리라도 내자. 이런 면에서 미국 시민들이 시위에 지금 나서고 있습니다. 또 소비자 선택권이 축소되죠. 관세로 인해 수입품 가격이 오르거나 수입량이 줄어들면 이것저것 가계수지에 맞게 소비자는 선택해야 하는데 소비자들의 제품 선택 폭이 좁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한마디로 자유무역의 가치가 결국 훼손될 수 있다는 겁니다. 특히 미국처럼 농산물 수출에 의존하는 농업 부문에 있어서 이 상대국의 보복관세가 붙게 되면 큰 피해를 볼 수 있게 되죠.
예를 들면 대두, 콩의 경우죠. 미국의 콩의 경우 이 중국이 주로 이 콩을 수입하는데 보복 관세를 부과하면 수출량이 감소하겠죠. 그러면 가격 경쟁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고 콩 생산업자는 손해를 보게 됩니다. 싸게 처분해야 되니 농업이 피해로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걱정이 태산이죠. 옥수수도 마찬가지입니다. 중국이 주요 수입국인데 보복 관세 때문에 중국은 미국산 대신에 브라질, 우크라이나로부터 옥수수를 수입하게 되겠죠. 예, 수입처를 바꾸게 됩니다. 이들 국가의 수출은 증가하겠지만 결국 미국산 옥수수의 가격 경쟁력은 떨어져서 옥수수가 갈 데가 없습니다. 돼지고기, 멕시코가 주요 수입국인데요. 보복 관세를 부과할 경우 이 우려가 되지 않을 수 없죠. 쇠고기, 미국산 쇠고기는 한국이 주 수입국인데 한미 FTA로 미국산 쇠고기 관세가 일단 철폐됐지만 상호주의에 따라서 한국의 미국 제품에 높은 관세를 부과하게 될 경우 쇠고기 관세가 다시 부활하겠죠. 또 과일, 이 과일 같은 건 이제 사과나 체리, 블루베리 이런 한국에 미국에서 들어오는 과일들이죠. 한국에 수출하는 이 과일에 현재는 비과세지만 상호 관세를 부과할 경우 한국 수입이 감소할 수 있습니다. 한국 소비자들은 비싸게 사겠죠. 한국도 이제 미국 농산물 수입에 영향을 받게 되었습니다. 수입 과일이 비싸진다는 얘기고요. 이 한우의 경우에는 미국에 우리나라가 수출을 합니다. 근데 경쟁력이 약화되겠죠. 미국 시장 점유율 하락이 예견되고 있습니다. 미국 소비자들이 비싼 한우를 살 턱이 없죠. 한국이 수입하고 있는 미국산 사료용 근채류가 있습니다. 여기에 상호 관세를 매기면 한국의 축산업계에 큰 부담이 되지요. 한국산 배는 미국 시장에 상당한 경쟁력이 있습니다. 미국 사람들이 한국 배를 좋아하죠. 미국이 상호 관세를 매기면 한국 배 수출에 부정적 영향을 받게 되죠. 그렇게 되면 배를 팔기 위해서 수출길을 다변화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또 한국의 김치, 라면 등 이 가공식품, K푸드라고 하죠. 예, 이것이 미국이 주요 수출 시장인데 경쟁력 약화로 수출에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한국 무역의 고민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당사자인 미국 국민은 무엇보다 트럼프 대통령의 정책 결정 방식이 틀렸다 이겁니다. 여기에 불만을 가지는 것이죠. 일방적으로 결정하는 겁니다. 전문가나 관련 상업계의 의견을 좀 수렴해서 결정해야 되는데 갑작스러운 관세 부과 결정이 기업의 경영 불확실성을 높이게 되었다. 이런 주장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투자 및 경제 활동에 부정적 영향을 미친다는 것이죠. 말하자면 기업의 예측 불가능성이 한결 높아졌다라고 하는 주장입니다. 미국의 경우 특정 정파를 떠나서 경제 전반에 걸친 우려와 불만을 반영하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최근 여론조사 결과 미국 국민의 과반수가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정책에 반대하고 있습니다. 미국 공화당의 인사들도 반대하고 있죠. 노스캐롤라이나 톰 틸리스 상원 의원의 말입니다. 의회 청문회에서 미국 무역대표부 대표에게 관세 정책이 실패하면 누가 책임질 거냐? 관세 정책이 잘못된 것으로 판명되면 누구의 목을 졸라야 하느냐? 직설적으로 질문을 했습니다. 당신이 잘 되길 바라지만 나는 회의적이다. 이렇게 불신을 드러냈습니다. 일론 머스크도 트럼프 상호 관세 부과에 대해서는 반대 입장을 보였습니다. 4월 9일 현재 미국이 상호 관세를 가장 많이 부과한 나라는 어떤 나라겠습니까? 바로 중국입니다. 보도에 따르면 미국은 중국산 제품에 대해서 104%에 달하는 관세를 부과하고 있습니다. 104%. 이는 중국이 미국 제품에 부과하는 높은 관세율과 비관세 장벽 등을 고려한 상호 관세율이 합쳐져서 매긴 관세율이라고 합니다. 네, 2000년 4월 10일 현재 중국이 미국의 보복 관세를 매겼죠. 84%를 매겼습니다. 기존에는 얼마였죠? 34%였는데요. 50%를 추가해서 인상된 수치로 84%를 베이징 시간 낮 12시 1분부터 발효한다. 이렇게 선포했습니다. 이제 중국으로 수출되는 미국 제품은 84%의 관세를 추가로 부담하게 됩니다. 왜 미국이 중국에 가장 높은 상호 관세를 부과하게 됐을까요? 네, 첫째는 미국은 오랫동안 대중국 무역에서 막대한 적자를 기록해왔죠. 무역 적자국이죠. 트럼프 행정부는 이런 무역 불균형을 해소하는 것을 주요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중국이 미국에 행해진 불공정 무역 관행입니다. 중국이 꼼수를 쓴다는 얘기입니다. 쉽게 말해서 미국이 주장하는 불공정 행위로는 이런 것이 있겠죠. 지식재산권 침해 행위. 예를 들면 특허를 낸다든가 또는 상표, 저작권 이런 것을 침해하는 겁니다. 기술 탈취, 소프트웨어라든가 의약품 등 불법 복제, 도용, 가짜를 만들어서 미국산으로 둔갑시킨다든가 또 불법적인 보조금 지급, 특정한 자국 산업에 막대한 보조금을 중국 정부가 지급해서 생산 과잉을 초래하고 덤핑 수출을 통해서 국제시장의 경쟁 질서를 왜곡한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환율도 조작하죠.
미국산 농산물 수입을 제한하고 희토류 같은 광물은 수출 제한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무역 갈등 등 불공정한 무역 관행들을 통해서 미국 기업이 이제까지 피해를 입고 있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미국은 중국이 미국산 제품에 대해서 높은 관세를 부과한다는 것이죠. 거기다가 다양한 비관세 장벽을 통해서 시장 접근을 상당히 어렵게 만들고 있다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중국이 미국 제품에 먼저 매우 높은 관세를 부과했다. 그러니까 상호주의 원칙에 따라서 우리 미국도 동일한 관세 아니면 더 높은 수준의 관세를 부과해야 된다. 이것이 트럼프 대통령의 주장입니다. 우리나라의 경우 한국 역시 미국에 대해 상당한 무역 적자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한국산 제품에 대해서 25%라고 하는 상호 관세를 부과했죠. 이것은 FTA 체결국 중 가장 높은 수준입니다. 한국도 비관세 장벽 또한 고려해서 이런 관세율을 책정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어쨌든 25%의 상호 관세라면 엄청난 겁니다. 한국은 1998년부터 꾸준히 대미 무역 흑자를 기록했어요. 대미 수출액 최대 수출원은 2024년에 작년이죠. 1278억 달러를 기록했고요. 주요 흑자 품목이 자동차입니다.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죠. 전체 대미 수출의 26.8%를 차지하고 흑자 비중의 60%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반도체도 마찬가지입니다. 미국의 인공지능 산업이 발달하게 되면서 크게 증가하고 있죠. 일반 기계 품목에서도 상당한 미국 시장 점유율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미국으로서는 세계 8번째로 큰 무역 적자국입니다. 중국의 경우는 미국의 이러한 고율 관세 부과에 대해서 강하게 반발하죠. 끝까지 우리는 싸우겠다. 이런 입장을 표명하고 있습니다. 한국 정부 역시 미국 측과 관세율 인하를 위한 협상에 나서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고요. 이것이 잘 될 것으로 믿고 싶습니다. 그런데 9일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돌연 중국을 제외한 나머지 국가에 부과된 상호 관세를 90일간 유예하겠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그 90일 기간 안에 보복 관세를 취하지 않는 나라는 관세 10%만 적용한다, 이렇게 발표했는데요. 그 안에 관세 협의를 하자는 뜻이죠. 그리고 중국산 수입품에 대해서는 더 높였습니다. 얼마로 높였겠습니까? 125%로 즉시 인상한다, 이렇게 발표했습니다. 중국이 앞서 말한 미국의 즉각 보복 관세를 새로 발표하자 이에 따른 조치입니다.
결국 미국 베센트 재무장관이 말한 대로 중국은 미국이 가진 무역 문제들의 가장 큰 원천이다. 이런 말을 했는데요. 무슨 말이겠습니까? 다시 말해서 미국 상호 관세율 적용의 가장 큰 원인은 중국과의 무역 전쟁에 있다. 그런 얘기가 아니겠습니까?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김정구 GTV였습니다.